다음은 SK We VoIP 모바일 인터넷 전화와 모바일 인터넷 전화 간 무무선 내선 무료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 내선 번호는 1004번이고 iOS 폰 내선 번호는 1005번입니다. 자, 그럼 1004번에서 1005번으로 내선 통화 해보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회선 전화 LTE를 누르면 내선 통화가 연결됩니다. 전화가 걸려오면 사용자 이름과 내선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아. 다음은 1005번에서 1004번으로 내선 통화 해보겠습니다. iOS에서 We VoIP를 사용하려면 별도의 We VoIP 웹을 실행해야 됩니다. iOS는 디자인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번호를 입력하고 회선 전화를 누르면 내선 통화가 연결됩니다. 아, 아.